누가복음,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9장 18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고 그다음에 따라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혼자 기도하고 계실 때 제자들이 그와 함께 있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들이 대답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엘리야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옛 예언자 가운데 한 사람이 살아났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였다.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엄중히 경고하셔서 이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명하시고 말씀하셨다. 인자가 반드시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날에 살아나야 한다. 그리고 예수께서 모든 사람에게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오려는 사람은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하려고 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구할 것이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자기를 잃거나 빼앗기면 모든 이득이 있겠느냐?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럽게 여기면 인자도 자기의 영광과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에 쌓여올 때 그 사람을 부끄럽게 여길 것이다. 내가 진정 너희에게 말한다. 여기 서 있는 사람 가운데는 죽기 전에 하나님 나라를 볼 사람들이 있다. 아멘. 진실로 제게 귀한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그 사람은 다름 아닌 제가 사역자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주는 제 아내입니다. 제 아내는 음악만 해왔던 사람입니다. 조선의 음악가 박연의 고향이자 국악의 고장 충북 영동에서 태어나서 국악을 어려서부터 접하고 살았고, 중학교에 들어가면서 본격적으로 시작한 음악이 무려 30년을 훌쩍 지났습니다. 제 아내의 꿈은 전공한 해금으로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제 아내가 올 초에 들어 한 고백은 하나님께서 해금을 내려놓아라 하시면 내려놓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아내의 고백은 일생 가져온 국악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는 꿈, 그래서 부단히도 국악으로 찬양하고 예배하는 꿈을 꾸었는데 이것을 주님이 명하시면 내려놓겠다는 말입니다. 아내는 말하길 최근 들어서 주변에 국악을 잘하는 젊은이들이 많이 있는 것을 보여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이 국악으로 예배하기 위해 발버둥 치는 것도 맞긴 하지만 또 이들을 위해 기도해야겠다는 마음이 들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꼭 내가 아니어도 하나님께서 국악으로 찬양을 받으시고 영광을 받으시겠다는 생각이 든다는 겁니다. 사실 음악만 하던 아내가 제게 시집와서 고생도 많이 했습니다. 결혼 초 재정으로 힘들기도 했고, 또 결혼 8년 차부터 지금까지 만 7년간을 이젠 나이가 드셔서 기억력이 많이 쇠퇴해지시고 약해지신 어머니를 모시고 가정을 돌보고, 아내는 그렇게 살아가면서 몰래 많이도 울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내의 눈물을 크게 슬퍼하면서도 제대로 도움을 줄 수 없었던 못난 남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올해 초에 음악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예배하는 것까지 다 내려놓게 하신 후에 며칠 전 제 아내에게 선물을 주셨는데 그것은 아내의 손가락을 아프게 하신 것입니다. 손가락이 아프고 잘 지워지지 않아서 정형외과 갔더니 손가락 연골이 다 닳았다고, 의사 진단이 퇴행성 관절염이라는 겁니다. 치료가 되지 않는 병이라고, 안 아프고 견디게 살아가야 된다고. 병원에 다녀 후 조금 나아지긴 했지만 여전히 아프고 잘 지워지지 않는 손가락을 보며 아내는 기가 막혀 했습니다. 무려 30년을 해금 하나로 살아왔는데 하나님 이거는 아니잖아요 라는 말이 절로 나오더랍니다. 물론 이 말을 아내 곁에서 듣고 저도 기가 막혔습니다. 그러고 후에 하나님께 따졌죠. 하나님 해도 너무하십니다. 아내에게 손가락이 해금이 어떤 존재인지 아시면서 왜 그것까지 건드리십니까? 더구나 다른 것도 아니 해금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자 했던 것이 꿈이었는데 왜 그것까지 가져가십니까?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아파하는 아내를 위로하고 기도하며 제게 드는 생각은, 아내가 지금은 비록 이렇게 아픔을 겪고 있지만 병원에서는 특별한 치료 방법이 없다고 크게 안 아프게 무리하지 말고 손을 아끼라는 말만 들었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다시 일어설 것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손은 아프고 하나님께서는 이미 한 달 전에 모든 것을 다 내려놓으라는 마음까지 주시기도 했지만 그런 죽음, 지금까지 오직 유일하게 타인이 아닌 아내 자신을 위해서 간직했던 그 소중한 해금을 해야 하는 그 손의 죽음에 대해서 지금은 너무 크게 느껴지지만 이 죽음 끝에 결국 하나님께서 시원하게 해주시는 것이 있을 것이라는 믿음인 거죠. 마치 주님의 십자가 뒤에 그 누구도 알지 못한 부활과 생명이 있었듯이 말입니다. 그러니 현재 아내가 지고 걸어가고 있는 십자가의 끝에 새로운 생명이 꿈틀대고 있는 것이 느껴진다라는 겁니다. 물론 저의 개인적인 바람은 하나님께서 아내의 손을 죽이신 후 다시 살리셔서 이 땅에서 성령의 임재가 가득한 진정한 생명의 연주를 다시 할 수 있게 해주시기 바라지만요, 방법이 무엇이든 어떤 길로 인도하시든 아니면 전혀 다른 삶으로 인도하셔서 겸손히 그 삶을 살게 하시든 결국은 부활과 생명의 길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남자만 5,000명을 먹이신 기적을 행하신 후 배불리 먹고 웃고 떠드는 무리의 소리가 크게 들리고 예수님은 무리를 피해서 멀리 기도하러 가십니다. 제자들도 그런 예수님을 따라가죠. 그리고 예수님은 멀리서 떨어져서 기도를 하셨겠죠. 제자들은 멀리서 멀찍이 이렇게 모여서 아마 예수님 기도하시는 걸 바라보고, 오늘 본문 말씀을 자세히 보면 이 말씀은 자세히 나오지 않지만 상상력을 좀 발휘하면 제자들은 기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모여서 떠들었습니다. 배불리 먹었기 때문에. 그리고 예수님께서 기도를 마치신 다음에 그들을 다정하게 쳐다보시며 다가오셔서 말씀하십니다. 저들 무리가 나를 뭐라 하느냐? 그들이 대답합니다. 세례 요한이라고도 하고요, 엘리야라고도 합니다. 더러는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도 합니다. 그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두루두루 쳐다보십니다. 너희는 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그럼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리고 자타가 공인하는 제자들의 리더죠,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빨리빨리 먼저 툭 튀어나와서 <laughs> 대답을 했겠죠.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쉿, 이 말을 아무에게도 하지 마라. 그러자 예수님은 또 이것을 이어서 다시 말씀하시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아무 생각 없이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고 먹을 것을 먹기 위해 예수님을 찾아다니던 많은 무리들과 달리 아마 그래도 제자 그룹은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성경과 역사에서 나타났던 선지자들보다 한 차원 높은 수준의 분인 것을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처음부터 지금까지 따라다니면서 그분이 다니시던 곳에서 병이 낫고 귀신이 떠나가고 심지어 죽은 자가 살아나고 빵 5개 물고기 2마리로 수만 명을 먹이신 그 놀라운 능력을 눈으로 직접 보았기 때문입니다. 아, 이분은 뭔가 좀 달라 하고 생각했겠죠. 그래서 다른 어떤 선지자보다 능력이 뛰어나. 그 지혜가 너무 놀라워. 능력이 너무 놀라워. 그래, 이분이 메시아일 거야 하고 인정을 하기 시작했던 거죠. 그런데 문제는 그들이 생각하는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이 앞으로 예수님이 가야 할 길과는 사뭇 다른 것에 있었다는 겁니다. 원래 그리스도는 히브리 단어로 메시아입니다. 그 메시아, 히브리어 메시아가 헬라어로 하는 게 그리스도죠. 기름 부은 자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과 중간 시대의 유대 문헌들에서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 이스라엘 회복을 위해 보내실 다윗의 자손이라고 말합니다. 이런 그리스도의 개념은 사무엘하 7장 12에서 14절에 나온 다윗 언약, 즉 다윗의 후손이 하나님의 집을 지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실 것이다 라는 믿음이 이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나라가 비록 망하고 한참 몇백 년을 지났지만 그 시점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의 자손이 와서 왕이 되어서 이 나라를 다시 세울 거야. 하나님이 견고하게 영원할 거라고 하셨잖아. 이걸 믿었던 거죠. 그래서 메시아에 대한 개념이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이 다윗 자손인 메시아 그리스도가 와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고 이스라엘을 현재에 묶어있는 자신들의 억압, 로마의 억압에서 구원할 거라라고 믿었던 거죠. 그러니 이스라엘이 기다리던 메시아는 예루살렘을 정화하고 이방인을 다 쫓아내고 이스라엘을 공의롭게 다스릴 구원자야, 왕이야, 능력 있는 왕이야 라고 생각했던 거죠.
그러니 모든 이스라엘이 이런 메시아를 기다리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이라고 다른 메시아를 기다리진 않았던 겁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라고 물어보셨을 때 제자들이 말한 하나님의 그리스도입니다 라는 대답은 예수님이 가실 길이 아니고 바로 이런 왕의 개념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쉿, 이 말 하지 마 라고 얘기했던 게 뭐냐면 예수님께서 가실 길이 그들의 생각과 전혀 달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같이 얘기를 하시죠. 아니, 내 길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과 서기관들한테 버림받아서 죽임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날 거야 하고 붙여 있었지만 제자들의 마음은 이 예수님 말을 귀담아 듣지 않습니다. 심지어 마태복음 16장에 나타난 베드로는 이렇게 이런 말씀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덧붙이는 게, 주여 그리 마세요. 그 일이 결코 주한테는 미치지 않을 겁니다. 예수님은 왕이 될 거기 때문이에요. 당신은 메시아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러죠? 사탄아 뒤로 물러가라. 사탄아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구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을 가고자 하는데 제자들은 사람의 일을 생각했던 겁니다. 이런 제자의 모습은 누가복음 9장 44절에서 다시 나옵니다. 너희 귀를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근데 45절에서 다시 설명하죠. 제자들은 이 말씀을 알지도 못한다. 46절에서 그룹 내에서 누가 더 크냐라고 싸웁니다. 왜? 예수님의 설방곡에서 자기들이 더 높아지기 위해서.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을 이해했나요? 이해 못했습니다. 사마리아 옆을 지나면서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자, 아, 이런 이 사람들을 불로 태워서 멸망시키도록 합시다 하고 예수님께 조르기도 합니다. 누가 그랬나요? 사랑의 사도 요한이 그랬잖아요. 이게 얼마나 어이없는 상황입니까? 비록 예수님의 제자로 따라다니지만 성령께서 임하시기 전에 아직 왕성되지 않은 이 초기의 제자들의 모습은 심지어 유치하기까지 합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쉿, 입 다물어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리스도인 자신께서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다는 말씀을 해도 이들이 전혀 이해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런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다시 말씀하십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 신학자 갈런드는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른다는 이미지가 사형수가 자신이 처형될 십자가 있죠. 영화 보셨죠? 십자가 가로를 이렇게 등에다 메고 예수님이 건너가시는 것처럼 쭉 줄지어서 따라가는 모습. 십자가 막대기를 지고 이 가로대를 지고 쭉 줄지어서 따라가는 로마 풍습에서 유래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즉 우리가 우리 십자가를 진다는 예수는 예수께서 지고 가는 십자가를 우리가 줄지어서 따라간다는 거죠. 뭐하러 갑니까? 죽으러 가는 거죠. 죽으러 가는 겁니다. 즉 사형수의 행렬 가운데 죽음을 향해 걸어가며 이 세상은 이미 끝났어 라는 것을 알고 살아라. 예수께서 이렇게 우리한테 말씀하시는 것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살라는 것입니다. 날마다 그랬으니 잠깐 오는 환난 얘기가 아니고 매일매일 우리의 삶 속에서 이 삶을, 이 죽음의 삶을 살라라는 거죠. 이게 뭐랍니까? 제자도라는 겁니다. 신학자 데럴벅은 이런 자기 부인을 하나님이 나를 이끄셔야 합니다. 나는 자신을 스스로 인도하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그렇게 할 수도 없습니다. 라는 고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한 십자가를 진다는 것이 로마 정부에 완전히 굴복한다라는 거잖아요. 로마 정부에서 최고 사형의 법이 십자가니까 로마 정부에서 굴복한다는 건데, 이 십자가를 진다는 의미가 하나님께 전적으로 굴복하겠습니다. 주님 앞에 복종하겠습니다. 라는 의미를 지닌다고 합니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다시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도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개역개정으로 말씀드립니다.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어떤 사람이 세상의 기준, 가치관, 수단을 따르며 자기 목숨을 구하려고 할 때 그 사람은 주님을 따르지 아니므로 불가피하게 영원한 생명을 잃는다는 말입니다. 바로 이 사람이 온 천하를 얻으려고 발버둥 치지만 자신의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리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의 죽음의 길을 걸으라는 예수님의 말을 부끄러워하고 무시해서 예수님의 재림 시에 예수께서 이 사람은 모릅니다라고 부인당할 바로 그 사람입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위해 자기 목숨을 내어놓거나 자신의 영적이고 육적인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한다면 그 사람만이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절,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 나라를 볼 자가 있느니라 라는 말씀은 이어지는 변화산에서의 예수님의 모습을 나타내기도 하지만 칼빈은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을 말한다고 얘기했고, 또 다른 신학자들은 오순절 강림이나 복음의 세계적 전파라고 말하는 신학자들도 있습니다. 사실 이 모든 사건이 하나님의 임재를 다 말하죠. 하지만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아주 짧은 기간을 얘기하는 것 같진 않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임하는 것을 볼 자가 있느니라 하면 오순절 강림으로 인해서 제자들 가운데 강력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사탄이 지배하는 세상이 무너지는, 파괴되는 바로 그 시간, 그 사건, 그 사건을 통해서 앞으로 하나님 나라가 쭉 이어져가는 그거를 의미하지 않겠나라는 저는 개인적인 생각을 합니다. 결론 짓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그리스도인이 자기 십자가를 진다라는 것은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정도의 삶을 유지하면서 기쁨을 유지하는 것을 아예 버리라는 말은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어려서부터 배워온 개념적인 머릿속의 복음, 우리가 생각하는 단순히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으신 분, 그래 믿음은 구원을 주셔, 아 그랬지, 그게 그리스도지, 이런 생각이 아니고 성경의 배경에서 실제로 살아가시면서 많은 고민을 하신 예수님, 그리고 그 죽음을 순종하시면서 인내하며 견디신 예수님, 이런 예수님을 우리가 깊이 깨닫고 가슴에 담아서 내가 져야 할 십자가가 무엇인가, 내가 어떻게 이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갈 것인가, 이 죽음의 삶을 겸손히 살기 위해 내가 어떻게 주님을 바라보고 가야 될 것인가를 우리가 고민하고 살자는 말입니다.
그리고 내가 예수님을 시인합니다, 내가 주님의 십자가 부활을 믿습니다, 이것을 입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 삶에 나타나는지, 내가 제자로 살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길 가운데 서 있는지, 아니면 나의 자리나 나의 부나 나의 안락과 행복을 위해 과감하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십자가를 생각하지 않고 버려버리는지, 그래서 입으로만 믿습니다 라고 말하고 사는지 고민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 우리에게 구원이 있다고 생각하고 살기는 하지만 진정 우리가 믿음의 자리에 서지 않았다면 우리가 생명을 잃어버리는 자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말자는 것입니다. 다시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십자가는 우리가 생각하는 단순하게 우리가 죽고 예수가 사는 그냥 머릿속 사고 흐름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문제에 닥쳤을 때 내가 내 이익을 위해서 가진 지혜를 짜내며 그것을 얻어내려고 발버둥 치는 내 모습이 사라지고 진정 예수님만 드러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설교를 듣는 모든 분들이 말로만 예수님을 시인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 삶 속에서 자기 부인을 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죽음을 통과하면서 진정 영원한 생명에 나아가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축복합니다. 기도 제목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우리가 스스로 말로만 예수님을 시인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진정 삶 속에서 자기 부인을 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죽음을 통과하면서 진정 영원한 생명에 나아가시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교회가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을 제대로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교회의 진정한 머리이신 예수님께 모든 것을 의탁하면서 자신의 삶을 예배로 올려드리는 성도들이 다 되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뿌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또 믿음 가운데에서 잘 극복할 수 있도록, 그리고 여러 열방에서 어려움에 처한 분들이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작은 교회와 선교사님과 아프가니스탄, 북한에 있는 우리 성도들이 살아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교회에서 하게 될 예수 영접 모임과 또 어린이교회 톡틴 청소년 수련회와 성경학교를 위해서 기도하신 후 각자 개인 기도하시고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